안녕하세요 형님들, 유키 미니월드의 A게임티비입니다. 아, 제가 지금 유키미니월드 첫 번째 영상 올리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사실 유키 미니월드는 미니어스라는 게임이 나오고 난 이후에 그게 한 이 년 정도 서비스를 하고 종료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재오픈했다고 볼 수 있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을 이제 플레이하다 보니까 너무 퀄리티도 좋고, 저는 사실 미니어스를 플레이를 안 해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 플레이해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리고 캐릭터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이거 피규어를 모으는 그런 만족감도 들고 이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뭐 지금 현재 뭐 돈을 받고 뭐 이거 광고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요. 뭐 그런 거 수준도 제가 안 되고요, 저는. 그런데 형님들이 미니어스 똑같다, 뭐 재탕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길래 저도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요. 미니월드 운영팀이 공지사항으로 여섯 가지 다른 점을 이렇게 소개를 해놨더라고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인게임의 모든 상품 금액이 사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게임들 보면은 과금러 분들도 부담이 되고 그냥 일반 분들도 현금 쓰기가 너무 좀 부담이 되잖아요. 요즘 게임들 나오는 것마다 하다못해 인디게임도 요즘 막 몇만 원씩 뭐 리니지 따라 해가지고요. 인디게임 그거 몇 명이서 만든 그 게임도 뭐 하나 살려면은 삼만 원, 사만 원 너무 비쌉니다. 그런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인게임 상품이 사십 퍼센트 할인됐다고 하니까요. 기존에 미니어스를 즐겼던 형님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요거를 플레이를 다시 해볼 수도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처음 접하시는 형님들도 아, 아이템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손쉽게 구매해서 한두 개 정도 예, 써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중요한 건요, 신규 캐릭터 생성 보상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게 형님들 좀 브이아이피 시스템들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과금 많이 해가지고 브이아이피 등급 막 올라가고 하는데, 무과금도 브이아이피 육으로 업그레이드 돼서 브이아이피 육 특권 혜택을 누릴 수 있답니다. 그리고 배지 우표라든지 네잎클로버 스티커, 행운 코인 등 기본 육성 재료가 무료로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야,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제 처음 오시는 형님들을 확 사로잡으려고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일단 재오픈에다가 이미 일 년 넘게 거의 경험하신 형님들도 올 거고, 뭐 그런 형님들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혜택들이 주어지고요. 두 번째로는 출석 보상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 희귀 에스에스알 피규어, 이 사실 뽑기 해보시면 알겠지만 에스에스알 피규어 획득하기 정말 힘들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무료 로그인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충전 선물 이벤트가 추가됐다고 하네요. 플레이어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실제 충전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만원 상당의 충전 보상을 무료로 수령해서 브이아이피 등급도 올리고, 와, 수십만 다이아몬드? 진짜?
어, 수십만 다이아몬드 추가 생산이 가능하다 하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네 번째, 온라인 혜택 이벤트가 있다고 하네요. 플레이어는 매일 이벤트 시간 접속만 해도 피, 에스에스알 피규어 조각, 충전 카드, 희귀 뽑기 아이템 무료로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아, 뽑기 경험이 개선된다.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뽑기 난이도를 조절해서 보통들 게임 회사에서 엄청 이렇게 돈을 뽑아 먹잖아요. 그런 것들을 난이도를 조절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로는, 아, 이건 이거 내가 게임 플레이 하면서 정말 좋았던 게요. 보통 이런 턴제 게임 같은 경우는 막 전투하는데, 아, 전투 보다 보면 꾸벅꾸벅 졸고, 아, 이거 튜토리얼 언제 지나가지 이 생각하는데요. 전투 가속 혜택이 여기 있었구나. 진짜 전투가 빠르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만족스럽게 예, 초기 플레이를 하고, 지금도 물론 삼십이 레벨 초반이지만요. 그런 것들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혜택으로는 매주 새로운 이벤트와 새로운 경험이 추가돼서 활동을 즐기며 지루함 없이 게임 플레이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상 유키 미니월드의 특별함입니다. 물론 저작권도 받았으니 안심하게 플레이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카피해가지고 뭐 뺏기거나 아니면 불법으로 뭐 아니다. 전부 이게 예, 저작권을 받았다고 하니까 저는 사실 뭐 이런 내용들이 안 보고도 게임 자체가 그냥 어, 스타일도 너무 귀엽고요. 뭐 고양이도 귀엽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플레이한 거고, 제가 뭐, 뭐가 있겠습니까? 게임을 요즘 많이 플레이하다 보니까 좀 많이 식상해지고 조금 요런 슬럼프가 찾아왔는데요. 유키 미니월드 하면서 좀 힐링하는 느낌이랄까? 뭐 저는 지금 이 게임에서 아유, 일 년, 이 년 플레이 하셨던 초고수님들도 많고요. 공략 찾아봤더니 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뭐 그런 것들 따라가겠습니까? 순전히 예, 플레이어 입장에서, 즐기는 입장에서 하고 있고요. 단지 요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중국 서버에서 현재 와, 이게 티 영 등급부터 뭐 티 사, 티 오, 티 육 등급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캐릭터들이 쭉 나와 있는데, 물론 다 티 제로, 티 원 뭐 이런 식으로 다 맞추고 싶죠. 근데 궁금하더라고요. 아, 나는 지금, 지금 현재 삼십이 레벨까지 플레이하면서 좋은 캐릭터 카드 뭐 하나라도 뽑았을까? 뭐 이게 궁금했는데요. 자, 짜잔! 네, 제가 지금 뽑은 게 티 제로 하나 있고요. 티 원 두 개, 티 투 두 개, 티 쓰리 세 개, 티 포 하나. 네, 지금 제가 가진 캐릭터들 비교해보니까 지금 이렇게 뽑았더라고요. 물론 국내에서 올려주신 것들 막 자료도 찾아보고 했는데 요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가지고 요걸 제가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회원님들도 지금 한번 보시면서 내가 어느 등급의 캐릭터를 뽑았는지 한번 비교해보세요. 만약에 티 제로가 두 개다. 와, 축하드립니다. 티 원이 뭐 세 개, 네 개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그냥 쭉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저는 힐러라고 생각하거든요. 티제로 힐러가 있다는 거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야, 그러니까 요거 지금은 제가 저런 애들 안 키웠거든요. 모르니까요. 몰라서 안 키웠는데 전부 지금 초기화해서 저런 애들 위주로 하면은 티 제로 하나, 티 원 하나, 티 투 하나, 티 쓰리 둘 하면은 다섯 개 캐릭터 이렇게 딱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힐러, 방어, 그리고 칼잡이, 그리고 궁수 둘, 뭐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뭐 마법사가 있으면은 마법사로 할 것 같은데 마법사가 지금 딱히 네 없습니다. 그래가지고요, 뭐 이옥이 있는 걸로 밑에 등급 말고 위에 등급 캐릭터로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집으로 가서 이제 피, 피규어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었으니까 무릎 꿇고.
제가 지금 가진 피규어가, 아, 이거, 이거 이쁘죠.
손가락 하트 뿅.
정말. 제가 이거를 국내에서 찾아봤을 때 국내 분들이 요게 티어 일 등급이다 해놨는데 실제 중국 거도 비교해보니까 티어 일 등급이네요. 캐릭터 너무 이쁘죠. 사실 이 정도면은 제가 피규어 판매하면 살 것 같습니다. 요런, 요 피규어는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 아, 요런 것들, 이런 스타일 피규어 어떻습니까?
할 말 있으면 어서 해.
와, 이거 피규어 아마 팔 것 같은데?
받듭니다.
야, 이거 좋은 요런 피규어들 너무 귀엽죠? 요것도 귀엽고요.
저희도 괜찮을까요?
사실 이제 요거, 요거, 요건가요? 네, 요거.
당신과 함께.
아, 영 티어 등급. 와, 이거 캐릭터 너무 귀엽습니다. 정말 제가 이런 걸 뽑았으니까 이제 요것도 이제 요, 얘를 최대한 키워야겠네요. 얘를 육십일 레벨 만들어야겠네. 요게 레벨이 이백이십인가요? 뭐 아무튼 그렇게 최대 레벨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피규어 관리 들어가서 레벨업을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만은 어우, 만만치 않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어, 이건 진열 취소를 해가지고 렙업을 얘를 따로 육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피규어 진열장도 있어가지고요. 요것도 가서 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아름다운 costume and figure, 뭐 그림 같은 경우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이제 제 피규어장인데 진짜 별거 없습니다. 인기 랭킹에 들어가서 보면은 와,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여기 지금 일 등 하시는 분인데요. 자, 일단 스케일 자체가 아마 저랑 틀릴 겁니다. 와, 이게 뭐야? 이야, 어? 근데 조금 아, 아, 위에도 있구나. 위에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요 부분들 조금 꾸미려고 하신 것 같은데요. 이분 말고 다른 분 피규어, 네, 인기 랭킹 한 삼 등? 삼 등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이분도 재밌게 꾸며놨네요. 위에까지. 근데 피규어가 막 그렇게 가득 차 있진 않네요. 아마 요게 제한이 있기 때문에 구성된 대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이런 것들 꾸미는 재미, 그리고 진역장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그리고 캐릭터 특징, 육성 이런 거에 대한 것들 제가 공부해가지고 올릴 수 있으면은 형님들한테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손가락 하트 뿅.
이게 뭐 보니까 이 뭐 연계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피규어 관리 쪽에서 보면은 뭐 스킬 있잖아요.
할 말 있으면 어서 해.
이런 스킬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 그리고 어떤 캐릭터를 쓸 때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 쓰면 좋다, 이 캐릭터를 활용하는 방법 등 이런 게 되게 많고요. 그리고 찾아보면서 너무 신기했던 게 이게 지금 제가 스테이지 모험이 있잖아요.
정말 초급입니다. 오 다시 이십팔, 오 다시 이십팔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봤더니만 막 삼십 스테이지, 사십 스테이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 이제 돌파하는데, 물론 이제 이런 게임들도 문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문턱을 이렇게 돌파하기 위해서 어떻게 덱을 세팅해야 되는지 그게 하나하나씩 상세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이거 막힐 때마다 이거 공략 보면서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미 공략들도 나와 있어 가지고요. 그거 보면서 천천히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상위 랭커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느 게임이나 너무 마-, 많이 있습니다. 그런 형님들은 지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즐기시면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피규어, 이거 얼마나 귀엽습니까? 이런 피규어 모으면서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이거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오랜만에 힐링되는 뭐 귀여운 캐릭터, 예, 피규어 캐릭터가 등장하는 유키미니월드 요게 있어가지고요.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꼭 제가 뭐 공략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더라도 저와 같이 함께 게임을 즐긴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야, 나는 지금 벌써 만렙 찍었는데 너 아직 십 렙, 이 렙에 잠이 오냐? 뭐 이렇게 얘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즐거운 게임 생활 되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